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내년부터 주민등록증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신분증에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학생증 등 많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주민등록증인데요. 지난 6월 20일 국무회의에서 주민등록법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가장 크게 변화되는 것은 첫 번째, 주민등록증 유효기간이 생깁니다. 지금까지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은 사람들 유효기간이 없었는데요. 앞으로는 운전면허증처럼 유효기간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주민등록증을 계속 사용하려면 주기적으로 갱신하셔야 됩니다. 주민등록증은 운전면허증과는 다릅니다. 지금까지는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오랫동안 그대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떤 사람들은 주민등록증 자체 글자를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실제 얼굴과 주민등록증상 사진이 딴 사람처럼 보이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한 번씩 실제 실물 확인을 해야 될 때의 사람이 진짜 그 사람인지 정확하게 본인 확인이 어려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주민등록증도 운전면허증처럼 유효기간이 생기는 건데요. 전 세계 OECD 국가 중에서 유효기간이 없는 나라는 콜롬비아 그리고 우리나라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을 실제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는 신분증의 보안을 더 강화하고 신원정보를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주민등록증도 운전면허증처럼 유효기간을 10년 주기로 갱신하는 개정안이 도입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신분증에 기재될 수 있는 최대 글자 수를 표준화합니다. 여러 가지 신분증마다 운영되고 있는 기준도 다르고 방식도 다르기 때문에 신분증에 기재되는 이름 그리고 로마자 성명 최대 글자 수가 다릅니다. 이런 문제를 개선하고자 앞으로 모든 신분증의 성명 최대 글자 수를 통일합니다. 지금 현재는 주민등록증 같은 경우에는 18자, 운전면허증은 10자입니다. 장애인 등록증 10자, 청소년증 10자, 여권에는 8자까지 한글을 기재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모든 신분증에 19자까지 한글로 기재할 수 있도록 신분증 성명의 최대 글자 수를 변경합니다. 전체적으로 나누어져 있던 모든 신분증의 한글 글자 수를 19자로 통일하기 때문에 이 내용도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로마자 같은 경우에는 운전면허증에는 20자, 장애인 등록증도 20자, 여권은 37자, 외국인 등록증 37자. 이렇게 신분증 성명의 최대 글자 수가 달랐는데요. 이것도 37자로 모든 신분증이 통일됩니다. 이렇게 실제 국가신분증 운영 방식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에 한국인으로 귀화한 사람들도 많았는데요. 이런 외국인들이 늘어나면서 본인 이름이 신분증에 모두 기재되지 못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공서나 은행에서 본인 확인을 해야 되는데 신분증이 있어도 이것을 그대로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많았던 것입니다. 이로 인한 글자의 수가 제한되기 때문에 이름의 일부만 표기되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앞으로 모든 신분증에 내 이름이 다 나올 수 있도록 최대 글자 수를 통일하고 신분증의 성명 표기가 표준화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신분증에 대한민국 국민 그리고 외국인의 이름이 온전하게 다 표기될 수 있기 때문에 신원을 확인하는데 편리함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이 글자를 더 넘어서 하는 이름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이름이 기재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신분증 사진 크기입니다. 이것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 정말 많으셨을 텐데요. 신분증 사진 크기도 표준화됩니다. 보통 우리가 신분증 발급을 신청할 때 사진을 제출하는데요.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크기가 조금씩 달라 매우 불편했습니다. 앞으로는 여권 사진 기준으로 모든 신분증의 규격이 동일됩니다. 가로 3.5cm, 세로 4.5cm, 사진 크기가 모두 표준화됩니다. 그리고 신분증에 표기되는 표기 날짜도 표준화되는데요. 날짜는 연월일 순으로 표기되고 연은 4자리 월과 일은 2자리 모두 표기하는 것으로 통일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국가보훈등록증, 장애인 등록증, 외국인 등록증, 청소년증 이런 모든 신분증이 표준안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신분증은 어떻게 바뀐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또한 내년부터는 새로운 주민등록증도 도입되는데요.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주민센터에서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실물 주민등록증을 지갑에 가지고 다녔던 사람들 이제 스마트폰에 저장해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발급되는데요. 모바일 신분증은 2021년 1월 모바일 공무원증을 발급하기 시작했고 2022년 7월에는 모바일 운전면허증이 발급 시작이 되었습니다. 내년부터는 주민등록증도 희망하는 경우 17세 이상 국민이라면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주민센터에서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기존 가로형과 다르게 세로로 변경되는데요. 첫 화면은 세로형으로 나오고요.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기존 가로형과 다르게 세로로 변경되는데요. 첫 화면은 세로형으로 나오고 QR코드까지 함께 표시되기 때문에 바로 신분 확인이 더욱더 편리하게 되었습니다. 주민등록증 앞면 뒷면은 현재의 모습과 비슷한데요. 이것을 휴대폰에서 그대로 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모바일 주민등록증 어디에서 쓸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성인만 구매할 수 있는 담배나 주류 같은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 성인인 것을 확인할 때 휴대폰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앱에서 QR코드를 스캔해서 이 사람이 진짜 성인인지 아닌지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은행에서도 신분증을 달라고 할 때 QR코드를 제공해 주게 되면 내 휴대폰에 QR을 스캔하게 되면 이 사람이 진짜 본인인지 아닌지를 바로 현장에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관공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보통 여러 가지 업무를 보면서 본인 확인을 할 때 신분증을 보여달라 이럴 때는 주민등록증을 제시하지만 휴대폰에 있는 QR코드를 스캔하게 되면 금방 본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공공 웹사이트에서 로그인이 필요할 때 앱에서 QR코드 스캔하게 되면 즉시 인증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렇게 발급받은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1인 1단말기의 암호화에서 안전하게 저장되고 생체 인증 없이는 열람될 수 없도록 보안 조치도 더욱더 강화됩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저장된 스마트폰을 분실했을 때 이때는 콜센터와 홈페이지를 통해서 즉시 사용이 중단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년월일, 주소 같은 본인이 원하는 정보만 선택해서 선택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의결된 내용은 1년 정도 준비 기간을 거친다면 2024년 하반기부터는 완전히 시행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민등록법 개정안 2024년도 앞으로 주민등록증 신분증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시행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게 되는 주민등록증에 대한 내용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